오늘 찾은 곳은 경상북도 영주의 한적한 시골 마을인데요.
오늘 어머니 집은 파란 지붕이래요. 어?
파란 지붕?
계세요?
아무래도 이 집은 아닌 것 같아 또 다른 파란 지붕 집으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오. 여기도 파란 지붕.
계세요?
아이고, 반가워요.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어머니 그러면 우리 촬영 뭐부터 할까요?
집 둘레 이래 보고 나는 뭐 촬영한 게 없는데.
이용래 어머니 아니세요, 어머니?
예, 아니에요.
아, 그러면 어머니가 이용래 어머니세요?
아닌데요. 아, 이용래 어머니 찾으러 오셨어요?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김은자예요.
아, 그래요?
뒷집에요. 절로 쭉 돌아가면 돼요.
파란 지붕이 한두 곳이 아니었네요.
아.
마을 분께서 알려주신 곳으로 가서야 주인공 어머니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 어머니 찾으려고 이 마을 동네 다 다녔어요.
부채 좀 부쳐드릴까?
<laughs> 부채. 아.
어. <laughs> 이게 약치고 했으면 이렇게 안 시원해. 아유, 피리총각 이리 와봐. 내고 같이 하게.
네? 어떻게?
부채춤.
부채춤? 이렇게?
응, 올라가야 돼.
오, 우와, 올라가야 돼.
이게 부채춤이야. 이게 부채춤이지.
아, 이게, 이게 부채춤이야?
얼쑤, 얼쑤 좋다. 얼쑤, 얼쑤.
흥이 넘치시는 어머니시군요.
흥도 많으시고 되게 밝으시네요.
주체가 이 나이에 꺾고 그래 춤을 추고 하지. 내가 이렇게 밝게 살고 웃고 하는 것도 다 우리 언니 덕이에요.
네.
옛날부터 내가 힘들고 이러면 우리 언니가 많이 왔죠. 저 자주 도와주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위로도 해주고 그래주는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잘 살아나오는 거예요. 언니 덕에. 음.
띠동갑 차이가 나는 언니는 때로는 엄마처럼 포근하게, 때로는 친구처럼 다정하게 곁에 있어 주었답니다. 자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곧장 음식 만들 준비를 하는 어머니, 소고기를 준비했는데요.
이 고기로 뭐 해주시려고요?
우리 언니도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시거든. 그래서 내가 이제 소고기를 해서 불고기를 해서 한번 맛있게 잡숴보라고.
어린 시절 고기는 명절에나 제사 때만 먹었던 귀한 음식이었답니다. 오남매 중 맏이었던 언니는 더욱이 맛보기 힘들었습니다.
우리 언니는 마음 놓고 한번 뭐 이걸 참말로 못 잡숴봤어. 우리들을 생각해서 못 잡수는 거예요.
자기 자신보다 동생들을 더 아꼈던 언니. 그래서 언니를 잘 따랐는데요. 그런 언니가 옆마을로 시집을 가게 되었답니다.
그 언니분이 시집을 언제 가셨어요?
열여덟에. 여섯 살이 뭘 알겠어. 가는 언니 시집 가는 거 봐서는 좀 섭섭하지요. 시집 가고 나서는 좀 당분간은 못 가서도 이제 가끔 한 번씩 가. 보고 싶어서 가면 시어머니가 계실 때 언니가 뭘 주고 쉬어도 챙겨줄 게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보낼 수가 없으니까 단감도 이렇게 챙겨가지고 옛날에는 책보 같은데 그런 데도 몇 개 싸줘 가져가 먹으라고 그래가지고 들고 올 때도 있고 이래.
땀 범벅인 채로 찾아왔던 동생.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지만 여섯 살이었던 동생이 언니가 얼마나 보고 싶었으면 찾아왔을까 기특했다는데요.
언니 집을 찾아보니까 언니 집을. 언니 집이나 안 가 그러면 되지만 나 언니 집에 가볼 거요. 나를 보러 왔으니까 이쁘지. <laughs> 옛날에는 그렇게 챙겨줄 거 넉넉이 없어. 어려워 살기가 형편이 어렵고 그러니까 마음뿐이야.
누구보다 동생을 위했던 언니지만 늘 더 해주지 못해 아쉬웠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동생들을 챙기느라 정작 자신을 돌볼 수 없었던 언니가 참 안쓰러운데요. 그런 언니가 가장 좋아하는 소불고기를 푸짐하게 만들어 봅니다. 바쁜 농사일 때문에 그동안 미뤘던 선풍기 세척을 한다는 어머니.
뭘 하고 있어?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 가면서 빼, 안 빠진다 얘가 왜?
안 빠져?
어. 아이 우리 신랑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응. 다 뺐거든요. 이제 요걸 닦아야 되는데 하면서 아이 뭘 아이 뭘 가져와야지.
휴지, 휴지. 걸레, 걸레.
휴지로 닦을까? 물티스로? 알았어.
어머니, 제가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 뭐 어떻게?
짜잔!
수세미를 망고처럼 잘기만 하면 손쉽게 선풍기를 닦을 수 있답니다.
요 사이로 이렇게 딱 다 들어가서 깨끗하게 닦여요.
아, 왜 그래 더럽네.
어우, 일
아, 아,
먼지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장갑. 이야, 장갑은 해도
아, 그렇게 쉽게 한다? 좋네.
그쵸?
되겠네요.
일 등 사윗감이에요.
쉽고.
어머니, 이렇게 유익한 프로그램이 뭐다?
어유.
생생.
생생 독구. 생생 뭐야? 독구하기 뭐고? 생생 프로그램.
<laughs>
이렇게 유익한 프로그램은 뭐다?
생생.
정보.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생정보입니다.
흘린 땀도 식히고 잘 닦였나 확인도 할 겸 막 세척한 선풍기를 틀어보는 어머니.
이제는 청소도 깨끗하게 해서 시원해서 이제 둘이 붙어 자도 되겠네. 떨어져 잤댔는데.
두 분이서 결혼은 언제 하셨어요?
예. 스물두 살.
내가 스물다섯.
순천에서 영주까지 시집을 온 거예요. 그리고 얼굴에 반해가지고 결혼을 했지. 잘생겨서.
어머님 처음 봤을 때 기억나세요?
좋았지요.
이쁘다 그러면 되지, 좋았다 그래.
<laughs>
그쪽에만 보나?
저 사진 찍는 저 봐야 돼.
그건 안 봐도 돼. 날 봐야지.
<laughs> 와, 어머님이 사랑꾼이시네.
직진이세요, 직진.
짧은 휴식 시간을 가진 뒤 닭개장을 만드는데요. 언니가 동생을 위해 만들어줬던 특별한 음식이랍니다.
당신 성낭으로 나 참 나.
표현은 서툴지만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는 남편도 거들어보네요.
아버님 불 잘 지피세요?
예, 잘해요. 저쪽에 나무 때는 방, 부, 부, 구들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저씨가 불을 많이 떼셔. 내보다 불은 더 잘 떼요.
친오빠의 소개로 지금의 남편을 만났답니다. 잘생긴 외모도 한몫했지만 무심하게 음식을 덜어주던 남편의 배려심에 반했다는데요.
닭개장 끓이려고.
이야, 이게 몇 인분인가요?
그래서 전라도에서 경상도까지 시집을 오게 되었습니다.
어머, 어머. 이야, 손이 엄청 크시네요.
내가 원래 손이 좀 커요.
오.
그래서 뭘 음식을 하면 적게 하질 않아. 많이 해.
이야.
무조건.
동네 잔치해도 되겠어요, 진짜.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이야.
<laughs>
<laughs>
신혼 때 언니에게 도움을 받았던 것을 생각하니 고마운 마음에 점점 손이 커집니다.
이야.
이야.
에이,
얼렸다 드셔야겠어요.
가까운데도 천하서울을 갈 데가 많은데 그 천리길을 왜 시집을 가느냐. 그래 걱정을 많이 하지요. 옛날에는 소도 먹이다가 돼지도 먹이다가 과수원도 여기저기 하다가 일거리가 많으니까 내가 반찬을 못 해먹잖아 잘. 그거하고 음식하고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제 식성이 안 맞을까 싶어서도 음식을 언니가 해가지고 가지고 올라왔지. 뒤돌아갈 모습을 뒷모습 볼 때는 진짜 내가 왜 시집을 멀리 왔나 싶을 때가 들어가요.
동생이 타지에서 적응을 할 때까지 자그마치 오 년 동안 오 개월에 한 번씩 반찬을 들고 왔던 언니.
그때 당시는 이제 시어머니 밑에 있고 이게 지도 뭐 반찬을 맘대로 먹고 싶은 것도 못 해먹지. 생선 같은 거 거기가 귀에 없어. 그러면은 나는 이제 동생 생각하고 아, 사갖고 가갖고 거기에서 같이 해갖고 먹고 그랬지. 아, 그때는 젊었으니까 힘든지 모르지. 지금 같으면 힘들지. <laughs>
언니가 만들어준 음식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음식이 바로 이 닭개장이랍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더운 여름이었는데요. 동생을 생각하며 무더위를 참고 고생했을 언니의 마음이 느껴져서랍니다. 그날을 떠올리며 만들어 봅니다. 그날 오후 어머니가 향한 곳은 사과밭인데요. 시집온 이후로 남편과 함께 오십 년 넘도록 일궈왔답니다. 병충해와 오염을 막기 위해 사과에 봉지를 씌우는 작업이 한창이랍니다.
봉지 한번 싸보실래요?
어, 이거요?
어.
네.
그 내가 가르쳐준 대로 싸야 돼. 그래서 요를 벌려.
네.
벌리지? 벌려가지고 야를 이렇게 집어넣어. 야를 오마.
음.
오마서 이렇게 싸야 돼.
아, 오마서.
어. 그래가지고 눌려. 어, 잘했어. 진짜 잘했다. 진짜 잘하신다.
오, 잘 오맞네요.
내하고 농사 질까?
아니요?
아, 예.
<laughs>
재밌잖아. 얼마나 잘하노. 잘한다. 진짜로 한번 가르쳐주는데.
그래요?
어, 따봉이래.
아이고, 감사, 감사합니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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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예? 이게 하는 게 진짜 우리 언니가, 우리 큰 언니가 이거 배웠잖아.
응,
처음에 저 와서 이걸 하려고 하는데 못해.
응,
안 가르쳐줘도 못해.
응.
그러는데 잘하네.
언니분도 이거 도와주신 거예요?
네. 신랑이 뇌경색으로 쓰러지니까 혼자는 뭐 하잖아요.
응,
아, 이, 그래서 우리 언니가 와서 도와줬어요. 근데 어떨 때는 언니가 이걸 가져가서 집에 가서 이렇게 연습을 해.
응. 어, 집에 가서?
어, 집에 가서도 연습을 하고 쌌어.
우와.
어머니가 조금이라도 더 쉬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손을 보태봅니다.
안 빠지면.
마지막 음식은 인삼이 주인공이라는데요.
음.
뭐 하시게요?
인삼 튀기, 튀겨가지고 언니한테 보내드리려고.
그런데 튀김 반죽에 맥주를 넣는 어머니.
튀기놓으면 좀 와삭거리고 그런 맛으로 이렇게 넣는. 아니, 물 넣고 옛날에 물 넣고 했어. 근데 지금은 맥주를 넣어.
반죽을 잘 갠 후 예열된 기름에 튀기기 시작하는데요.
됐어.
한여름 뜨거운 기름 앞에 잠깐만 서 있어도 땀이 비오듯 흐르지만 이 인삼튀김을 만들어주고 싶은 이유가 있답니다.
우리 언니가 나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연세도 많고 이래서 인삼을 해드리면 힘을 좀 내지 않겠나. 우리 언니 몸이 건강하다고 따봉 안 하겠어? <laughs> 좋아 안 하시겠어?
남편이 뇌경색으로 쓰러진 후 혼자 과수원 일을 하는 게 막막했는데요. 언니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답니다.
그때 당시에 연세가 한 칠십도 됐거든요.
응.
근데 몸도 성치 안 했어. 허리 다리가 많이 아팠어요. 그래도 와서 도와주셨어.
아픈 몸보다 동생의 걱정을 덜어주는 게 우선이었던 언니.
음.
막상 언니의 도움을 받았지만 예전과 달리 약해진 모습을 보며 가슴이 아팠다는데요. 언니가 건강하게 오랫동안 곁에 있어줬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 만들어 봅니다. 작년 가을에 수확해둔 사과로 잼을 만들어 인삼튀김과 함께 보낸답니다.
야.
언니 덕분에 지금껏 달콤한 인생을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언니에게 그런 삶을 선물해주고 싶은데요. 그 마음을 담아 만들어 봅니다.
입이 큰가 보자. 어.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gasps> 어이구. <laughs>
와. 음.
어, 맛있죠?
오, 한 입에 다 들어갔어요?
왕입이에요.
오.
음.
어, 맛있지? 내가 맛있게 잡숴줬으면 좋겠네. 이거 우리 언니 좀 잘 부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세요.
피리청을 잘 가요.
정성 가득 담아 순천에 사는 언니에게 향하는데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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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언니 이옥심 씨와 조카입니다.
이렇게 많이 해서 보냈다냐.
아이고, 우리 이모가, 이모가 돈데 뭐 이렇게 많이 해서 보냈을까, 어미.
엄마 잘 먹겠다. 허벌, 허벌나게 좋구만.
뭐 이렇게 많이 보냈을까?
허벌나게 좋아 기분이. 어이구야.
인삼이네, 인삼.
야.
커다란 인삼튀김부터 맛보는데요.
이렇게.
음, 인삼도 크다.
음.
인삼도 크네, 커. 커, 커.
음.
음, 맛있다.
아이고, 먹고 힘내시겠, 힘나시겠어요.
음.
닭개장을 먹으니 언니도 옛 기억이 떠오릅니다.
드시고.
이제 옛날에는 나가 해줬는데 지금은 못해.
근데 지금은 이제 반대로 이렇게 또 이모가 또 어, 엄마를 언니를 또 이렇게 해줘.
아, 이제 동생이 해주지. 이제 지금은. <laughs>
고기를 한번 싸 먹어보자. 맛있게. 맛있게. 음, 맛있네.
이제 동생의 진심을 들어봅니다.
누구니는 만날 논디, 니는 사과밭에 일해야지. 고생해.
언니 잘 있었어요.
에이, 잘 있냐?
네 해서 보낸 거 맛있게 잘 먹었다.
<laughs> 대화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언니한테 치정을, 투정을 하지. 언니 내가 반찬도 못 해먹고 뭘 못하겠네. 그래 언니가 반찬을 해서 가져와가지고 어떨 때는 하룻밤씩 주무시고 갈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영주서 바로 갖다 바로 받아가지고 주고 날 언니가 바로 갈 때도 있고 그럴 땐 진짜 언니 너무너무 고마워했어 언니. 그 기억을 내가 안 잊히고 살아. 언니는 잊어버리는지도 모르지. 나는 그 생생한 기억을 가지고 있는 언니. 언니는 엄마 같은 존재요. 알아니? 그만큼 언니가 나를 이뻐해줬기 때문에 언니를 내가 그게 존경하고 싶어 지금도. 또 우리가 다음에 만날 때 그저 저, 저 아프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언니 만나세. 언니 사랑해.
그래, 그래, 사랑해. <laughs>
영상 편지 받으시니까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 기분 좋지. 이렇게 방송국에서 이렇게 오셔갖고 그 때문에 영상 편지도 받아보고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laughs> 옥리야, 니는 나한테 딸 같은 존재로 말도 잘 듣고 그래서 고맙다. 나가 반찬 해주고 그런 거 미안하지 마라. 나가 해주고 싶어서 해주고 그랬으니까 매일매일 전화를 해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다. 너도 건강하니 잘 있거라. 옥리야, 사랑한다.